<laughs> 플레이까지네.
침착하게 봅시다. 워낙 워낙.
음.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어, 아니요, 잘못 눌렀다.
가자.
임무가 끝날 때까지.
얘들아 들어가자. 어,
소레스, 누가 나쁜 앤지 난 알지.
어, 이, 재고 놀이기구가 여기 있지.
내가 됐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눈은 흔들리지 않고 손은 떨리지 않게.
겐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겐지?
저기 있어.
윈스?
여기 저기야.
아, 윈스. 여기도
아, 윈스 아주
저쪽이야.
왜 안 안
버프됐다고 자주 나오네.
좀 나아지셨나요?
그렇게 버프는 아닌데.
다음에 봐.
내, 내가 볼 땐 윈스 버프보다 해저드 너프가 센 것 같은데?
넌 이제 내 거야. Mucho mejor. 아구스, 저기 있어.
거기 부탁드려요.
와, 윈스 언제 뛰었대요?
구슬 빠졌고.
아, 힐 들어갔는데.
아나 피반.
내가 됐네.
아무도 없습니다.
아, 아, te asusté?
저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응?
있어.
형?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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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티티티티 티티 티티.
깔렸다.
너 이점 안 먹으면 어, 이거 아, 어이구 안 보입니다.
단단히 벼르고 해킹 완료.
일단 윈스턴이야?
안녕.
이 층, 이 층, 이 층.
적 발견.
이 층 올라왔을 때?
저도 이 층 올라왔어요.
위스키?
저기 한조? 한조인가 본다.
아, 이야!
뭐야? 어디야? 나와 나온데?
겐지 해킹. 나이스.
아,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아,
다시 등장.
시간이 맞네.
와, 어, 야, 빠르다, 빠르다.
야 뭐야.
와, 씨.
<laughs>
아, 거슬리게 하네 또.
다시 한번 시도해볼까? 넌 이제 내 거야. 얘 온다.
윈스턴을 무시해야 되겠다.
¿Te sientes mal?
겐지.
에이 시프트 빠졌어요 이거.
재웠어요?
아이.
어.
와.
지금 불타는 중?
아따르리 오트라 해킹 완료. 자보비.
윈스턴.
Apagando las luces.
나이스.
너무 따분해서 그만.
겐지 컷.
아이고.
겐지 여기.
저기야.
힐 못 볼게.
애쉬한테 갈까봐 공 줬는데 애쉬한테 안 갔네.
와씨. 티비 맞고 죽었다. 아.
저기 있어. 다음에 봐. 적 발견. 누가 나 불렀지?
와, 딱 겐지야?
컷.
<laughs>
아나 컷.
힐러 없어요?
알았어, 알았어.
넌 이제 내 거야.
얼굴 내미, 얼굴 내미 해줄 수 있어.
살 것 같아.
오케이.
뒤로 뛰어요 윈송이.
별로 가라고 했어요?
겐지 피.
붙었어요.
Tengo que irme. 여기 저기야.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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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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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야 돼.
화물 화물 화물. 붙었어요? 화물 붙었어요.
할만해, 할만해.
아이 몰라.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왔다.
Backdoor를 시도해볼까?
제가 화물 볼게요 제가.
예, 예, 예.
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 ¿Me extrañaste?
<laughs>
시스템 해킹 완료.
겐지 해킹.
아 떨어졌다. 아 까비.
바이러스.
이제 불타는 중?
나이스.
나이스. 메이 밑에서 얼음찜질 중. 화물 제가 볼게요 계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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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메이 올라왔어요? 메이 올라왔어요?
밀려도 앞 위에 봐.
알겠습니다.
Gracias.
누구 온 거야?
메이, 메이.
누구?
어, 오케이. 시프트 빠졌고.
어딜까?
오케이. 저쪽으로. 메이 올라와요?
이쪽이야. 얘 온다.
메이 바이러스.
들어가 볼래요?
밀고 들어가죠? 밀고 들어가죠?
다음에 봐.
오케이. 이엠피.
Apagando las luces.
나이스. 아나. 여기, 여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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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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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여기.
Soy intocable.
여기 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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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Tengo que irme.
오케이.
열라이트.
빠지는 걸로.
놀란 거야?
양각 잡을게.
네. 형 드럼 들어갈게요.
어. 좀 빼줄 수 있나?
때가 됐네.
네.
누가 나 보면
자리할게.
아프지?
아, 이걸 또 한 방에 먹고 터지네.
의사의 처방대로네.
겐지 바이러스.
들어온다 이제 애들.
깨온다.
우. 어, 힐 밴 많은데. 아.
어, 이거 안 밀릴 수 있겠는데?
아, 막았어, 막았어.
그러면은 저 가요.
아, 아깝다.
어, 잠깐 우리 힐 밴.
여기 저기야.
누구 오신 거죠?
아, 어디지?
여기 하나?
형 이 층 이 층 아나 아나 이
아나 컷.
너무
층 아나 이 층.
아나 컷.
느렸다는 알라.
빵돌림
메이 보고 있어요.
괜찮아요?
제가 왔습니다. 제가 힐 준 거 봤어요?
메이 보고 있어요.
빵돌림?
메이 shift 빠졌고.
오, 나이스.
밑에, 밑에.
브리 브리 브리.
어?
아, 힐 들어가는데.
잡고 방 안에 겐지? 방 안에 겐지 있어요. 여기 방 안에.
겐지피?
메이 궁이 있어요 지금. 메이 궁 조심.
다시 접속.
거점 자리야요?
밀었어요? 오케이.
여기 저기야.
이 층 올라갈게.
아, 들어가서 서포트해.
적 발견.
그냥 터져도 서포트해.
메이 바이러스.
녀석들이 출장인가 본데? 하긴 우리가 완료.
오케이, 살았다.
아니, 좀,
아, 힐 밴 겁내 많은데.
아니죠. 비벼, 비벼.
<laughs>
에, 에,
아나 컷.
아, 아.
네, 공격.
저 화물 때도 됐네.
어이구 어이구. 나이스.
아, 아깝다.
원래 이것도 빨리 밀렸는데 이것 점에서 잘 막았는데요.
안녕. 아,
네, 맞아요.
네.
이거 뽕 있으니까 한 삼십 초쯤에 써도 될 것 같은데?
넌 이제 내 거야.
맞아요. 여기 안에 방 안에 겐지.
다음에
계속 이 층 먹어줘야 돼?
네. 계속해서 이 층 먹을게요. 거슬리게.
어.
거슬리게.
근데 내가 안 보여.
겐지파?
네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훨씬 낫네.
나이스. 한번 들어가 볼래? 힐 밴 던져줄게.
하나 불탄
이엠피.
나이스.
하나 필. 하나 파.
Apagando las luces.
겐지 빨고 겐지 빨고.
어.
이거 무시해야 돼요.
부족.
어.
뒤에 정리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어, 교환 봐, 교환 봐, 교환 봐. 오케이, 오케이.
안녕.
오케이 오케이.
마우, 나이스. 뒤로 빼.
어, 뭐야.
아이고, 까비.
와, 이 이 자식. 위험한데.
자탄 이쪽으로 찰 것 같은데.
자탄 있어요.
자타 아까 있어요?
나타.
아까 쓰지 않았어요? 마지막에?
아까 어? 썼었나?
토르비욘 나왔어요?
바이러스
토르비욘 바이러스? 포탑 깼고.
나이스.
그러다 베토벤 바이러스 나오겠는데요?
일단 우리 애쉬 지켜야 돼요.
겐지.
어차피 바꿀게요.
저기.
네.
이 층 다시 올라가요.
다음에 봐. 아,
토르비욘 피.
서로 우와.
토르비욘.
토르카 토르카. 자라 피.
자리야 뽕.
땡겨 있네.
나이스.
나이스.
어, 안 비볐네?
네.
왜 안 비볐어?
자리아가 저 뒤로 가 있었어요. 피가 일이었는데. 근데 뽕 받자마자 왔는데 늦었어요.
계속 자리야 맞췄거든요. <laughs>
뒤에 힐러 끊겨, 끊어주고 있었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여기까지 근데 언제 미냐.
잘했어요. 음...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아나, 당신 바다 좋아하지? 여자들끼리 툴룸으로 여행 어때?
음, 비용은 얼마쯤인데?
당신이라면 돈은 안 받을게.
아, 돈 받아야지.
정정당당한 승부가 무슨 재미야?
받아야지 받아야지.
누가 나쁜 앤지 난 알지.
자, 그럼 이번 임무를 시작해 보시죠.
정정당당한 승부가 무슨 재미야? 쉬운 임무이길 바라고 있으니까 더 어렵게 만들지 마.
응? 겐지.
오, 사, 삼, 이, 일.
겐지.
겐지 건방지고로
땡겨 있네. 해킹 완료.
헬베 못 맞췄어.
토르비욘.
아, 예수스.
토르비욘.
오리사예요.
완료.
토르비욘 이거 좀 부셔주세요.
부셔놨어요.
어, 야.
올라가요. 어요.
야, 이씨, 어떻게 찾았어. 와, 씨.
오리사.
오, 겐지, 겐지 보소? 와.
아깝다. 겐지를 못 받았는데.
내가 됐네.
귀찮게 해야지.
오셨어요 형?
네.
저 이 층 도와줄게요.
저기 나갔다. 저기 나갔다.
한 명 나와, 한 명 나왔.
나갔다. 그냥 들어가.
겐지 겐지 컷.
들어가자.
태양사 컷.
아구아스 저기 있어.
조금만 뒤로. 아이고.
아 아이고 나이스. 다, 다, 다 맞다 다 맞다 다 맞다 다 맞다.
토르비욘?
토르비욘 일.
해킹 완료.
나이스.
네.
오 쌍바형 캐리.
안 봐요.
적 발견.
에프에임.
응? 아이고, 내
어, 못 맞췄어요.
다음에 봐.
개구리.
개구리. 토르비욘.
아, 들어왔다.
포탑.
잘 들어왔다. 아, 밥이 막았어.
나이스.
바이러스. 오리사 바이러스. 나이스.
모이라 모이라 컷.
포탑 컷. 토르비욘. 해킹.
내가 됐네.
네.
다시 등장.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형, 형 조심.
네.
두명 컷.
No caeré tan fácil.
그 화물 오고 있어서 좀만 뒤로.
어, 아, 아우, 내가 늦었다.
아유.
어우, 씨.
어, 저창 맞았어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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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A darle otra vez.
저기 가보자. 힐.
토르비욘. 올라와요.
여기서 잘라.
나 가요.
토르비욘 바이러스.
깨워줬어요.
바이러스.
그러면 컷.
나이스. 위에 겐지.
겐지 여기 안에 있어요.
네.
이 층?
겐지 찾는 중.
힐 밴 힐 밴.
컷.
겐지 불타는 중?
나이스.
나이스. 여기 토르비욘.
요즘 뭐 있다.
어디 어디 어디? 거기요?
여기 앞에가
어,
여기 여기.
정면.
반대로 갈게요. 반대로 갈게요. 막았어요 토르비욘.
오케이.
예. 나도 나도 앞에 있어.
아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뺄게요 그냥.
Tengo que irme.
다 나왔다 앞에.
나 이 층 먹을게요.
적 발견.
잠시만.
볼까?
나이스.
나이스.
Good. 저 토르비욘 한 번만 뛰고 오지 않을게요.
장 깼어요.
뭉친다.
이거다. 공이다.
힐 밴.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Apagando las luces.
힐.
형 뒤에 뒤에 용합 조심.
오케이. 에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너무 괜찮아. 궁 두 개 뺐으니까, 아, 세 개 뺐다. 네 개, 아, 네 개, 네 개, 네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어.
네 개.
세 개. 아 뽕까지.
예, 네 개.
오케이.
네.
네 개. 탱커 바꿨어요.
예. 다음 턴에 궁 있어요?
안녕.
덮어줄게요. 붙여놨고. 시그마.
지금 해킹. 바이러스.
뒤에서 때려줘. 나이스.
저기.
지금 하니까 이, 이 층 쪽으로 날아가도 돼.
네.
어?
겐지 필.
오케이 nice.
와우.
<laughs> Wow. <laughs>
와우.
Nice.
아, 그래도 뽕 받고 한 명 죽였다 그래도.
뺐다 가죠.
<laughs>
Nice nice.
아직은 포기할 생각 없어.
<laughs> 근데 제가 없어요.
<laughs> 나 당황했어. <laughs>
갑자기 쌍방향이 빛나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방벽 해주세요.
적 발견. 아, 해킹 완료.
궤도 받으면서 궤도 받으면서.
나이스.
아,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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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가 너무 난다 이거.
적 포탑 파괴.
어, 겐지 잘한다.
겐지가 자꾸 저를 때리더라고요.
<laughs>
아, 아팠어.
아팠죠. 아닌가? 못하는 건가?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나 잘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나보단 잘함.
어.
<laughs>
<laughs>